시간까지 우리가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그 첫 번째 이야기는 그 필자가 그 서울에 있는 도성을 돌아다니면서 거기에 나오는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유적지나 이런 장소들을 보고 거기에 따라서 이러이러한 감정을 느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reading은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르코 폴로가 전 세계를 많이 여행했다고 알고 있지만은 여기에 나오는 홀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홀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실제로는 더 많이 여행을 했는데 특별히 주목해야 될 게 이 사람은 맹인이었다 하는 거, 그거를 우리가 좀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되겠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이야기들이 쭉 진행이 되었고요. 자, 이제 by the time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by the time Holman arrived in Naples in eighteen twenty-one, 그래서 천팔백이십일 년에 자, 홀먼이 나폴리에 도착할 때쯤 이런 얘기입니다. By the time 하는 것은 뭐뭐 할 때쯤 이런 얘기고요. 자, 그래서 he had become an expert traveler입니다. 그때쯤 되니까 이 사람이 뭐가 되었더라? 전문적인 여행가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expert는 여기서 전문가가 아니고요. 전문적인 여행가 이런 식으로 지금 끊어줘야 됩니다. 자, 그는 심지어는 뭐가 되었더라? 뭐가 되었더라? Became the first blind man 하죠. 최초의 blind man, 맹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To ascend Mount Ves, 어, Vesuvius 갑니다. 그러니까 베스비우스 산을 ascend한 최초의 맹인이라고 얘기해요. 이 단어 무슨 뜻입니까?
오른.
어, climb이랑 같은 뜻이죠. 오르다, 등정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산을 등정한 최초의 맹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at the time of his ascent, 그래서 그의 등정의 시기에, 그 시기에는 어떠하였더라? The mountain was in the middle of intense volcanic activity 합니다. Volcanic activity는 우리가 알고 있는 화산 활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intense라는 말이 나오는데 intense는 뭐 강렬한 또는 뭐 집중적인 이런 얘기인데 다른 말로 얘기할 것 같으면 뭐, 뭐 활발한 뭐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그래서 활발한 화산 활동의 중심에 있었다. 그 말은 뭐다? 그만큼 화산 활동이 빈번하게 일어났었다는 거죠. 용암도 나오고 뭐 연기도 막 튀어나오고 막 이런 거였다는 겁니다. 자, as Holman and his two companions approached 합니다. Approach 요 단어 체크 잘 하셔야 돼요. 이거는 뒤에 전치사 안 넣어요. Approach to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의 동, 동료와 함께 이 사람이 그 unstable, 그러니까 불안정한이죠. 이런 거는 가끔 어휘 변형으로 가능합니다. stable이냐 unstable이냐 이런 거. 그래서 그 불안정한 그 화산의 가장자리에 도달할 때쯤 The ground, 땅이요. 어떻게 되었더라? Became 되었더라. Almost too hot 하니까 거의 너무나도 뜨거운 상태였다는 거죠. 뭐 하기에는? To walk on, 발걸음을 내딛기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too to 얘기할 때 너무 뜨거워가지고 발걸음을 내디딜 수가 없었다 뭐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 발걸음을 내딛기에는 너무나도 뜨거웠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지금 화산 활동이 그만큼 활발했고 이 맹인인 홀먼 입장에서는 그만큼 가봤을 때 되게 좀 그 뜨거워가지고 옮기기 자체가, 걸어 당기기 자체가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동료들이요, 원했대요. 뭐 하도록? To turn back, 돌아가자고 얘기했지만 이 홀맨은요 was unafraid, 별표칩니다. 이것도 어휘 변형 가능합니다. Unafraid 하면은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는요 courageously, 이거는 뭐 대담하게 또는 뭐 용기 있게 뭐 이런 얘기죠. bold랑 약간 비슷한 말이긴 한데 proceeded 하면은 진전했다, 한, 한 걸음 더 내딛었다 이런 얘기예요. 뭐 할 때까지? He reached the summit 합니다. 그가 정상에 도달할 때까지. 요 reach라는 단어도 뒤에 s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reach는 그냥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베수비오스 산에 등정했을 때 이 사람은 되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정상까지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여러 화산 활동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단락 보시면요. 자, after making 합니다. 자, after making. 자, after making his way through Europe. 그래서 유럽을 통해서 그의 길을 만들어내고 난 후에, 쉽게 말하자면 유럽을 계속 거닐고 난 후에 홀먼은 continue to travel the world 합니다. 세계를 여행하는 것을 계속했답니다. 와, 진짜 맹인인데도 지팡이 하나 갖고 진짜 많이 돌아다니는 대단한 사람 같습니다. 아, 진짜로. 그래서 he journeyed Russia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요, 러시아를 여행했고 인도를 여행했고 짱꼴라도 여행했고 호주도 여행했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의 다양한 지역도 여행했고 남아메리카의 지역도 여행했대요. 그럼 다 돌아다닌 거잖아. 맞죠? 아시아가 지금 여기에 없네요. 음. 아, 중국이 있네요. 자, 어쨌든 자, he would explore strange new cities by tapping his walking stick and paying close attention to all the sounds and smells around him. 이렇게 들어갑니다. 몰라요. 자, 어쨌든 그는요, 뭐뭐 하- 요거 과거 얘기이기 때문에 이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그래서 뭐 하곤 했더라? 탐험하곤 했습니다. Strange new cities, 요거 끊어주세요. 이상한 새로운 도시들이에요. 이상한 새로운 도시들. 그래서 이상한 새로운 도시들을, 이게 쉽게 말하면 낯선 도시들이겠죠. 뭐 함으로써? By tapping, 두드림으로써. 뭐를? 그의 walking stick을. 그러니까 이거 안 보신 분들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짝대기 있으면 이렇게 이래 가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갔단 말이죠. 이렇게 세계 일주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부끄러워. 자, 어쨌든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paying close attention 합니다. 계속 가까운 집중을 했다라는 거죠. 뭐 어디에? 모든 소리와 냄새들에 대해서 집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쉽게 따져가지고 시각이 없기 때문에 후각과 청각과 촉각을 가지고만 움직였다 이런 얘기야. 그렇게 해서 세계를 돌아다녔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when 뭐뭐 할 때 사람들이 asked 홀맨에게 how라고 했을 때, 자, ask 다음에 명사 나왔고 how 의문사 나왔어. 그럼 묻는 거야, 요구하는 거야?
웃는 거.
묻는 거지요. 그래서 물었을 때 뭐 how a sightless man, 어떻게 이 보이지 않는 남자가 could enjoy such journeys, 그러한 여행을 즐길 수 있었는지에 대해 사람들이 물었을 때 그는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뭐라고? His blindness actually made traveling more thrilling 하죠. thrilling 별표. 제일고 스타일의 빈칸 추론 예상도 일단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법으로 얘기하면 thrilled냐 thrilling이냐 이런 식의 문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목적어 자체가 뭐예요? traveling이니까 여행 자체 지가 뭔가 스릴을 느끼진 않죠. 느끼는 거, 감정 느끼는 건 전부 다 사람이 거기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행을 좀 더 thrilling하게 실제로 만들어줬대요. 어? 내 눈 안 보인다 이거지? 어, 그러면 여행하는데 흥미진진하겠어? 지팡이 갖고 한번 뚝뚝 두드려볼까? 이렇게 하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아, 놀래라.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it drove his curiosity 합니다. 자, 그것은요, 이끌었어요. 그의 호기심을요. 여기서 그것은 뭐예요?
여행.
여행이요?
눈이 안 보이는 거.
그렇죠. 눈이 안 보이는 거 바로 his blindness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떤 눈에 안 보이는 것이 그의 호기심을 더 이끌었고요. And 다음에 force 나오죠. 동사 두 번째. 그래서 그를 뭐 하도록 했다? 모든 것을 examine 해보도록 강요했다는 거죠. 여기서 examine은 시험치다 아닙니다. 알아보다, 살펴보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뭐 검토하다 이런 말하면 좀 이상해지니까 뭔가 알아본다, 살펴본다. 뭐를? 모든 것을 어떻게 좀 더 깊게 살펴보게끔 했다라는 거죠. 뭐보다? A normal traveler would 하니까 일반적인 여행가들이 그렇게 하곤 했었던, 일반적인 여행가들이 그렇게 하곤 했었던. 그럼 여기 would 다음에 생략된 단어는 examine이 지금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검토하고 했었던 것을 좀 더 깊게 보게끔 만들어줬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during his life 합니다. 그의 삶 동안에. during은 별표 치셔야 되겠죠. 이건 뒤에 명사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전치사는 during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거, while 아닙니다. 자, 홀맨은 visited five continents 합니다. 와우, continent 무슨 뜻이야?
대륙.
대륙. 그래서 오 개 대륙을 갔고요. 그 다음에 came into contact 합니다. 어떤 어떤 접촉을 하게 되었어요. With no fewer than two hundred separate cultures 하니까 이백 개의 개별적인 문화들이래. 이 culture를 다른 말로 바꾸면 뭘까? 우리 흐름상으로 봤을 때.
나라.
나라죠. 알겠죠? 그래서 이백 개의 다양한 국가들과 함께 개 이상으로 접촉을 했다. 그러니까 더 적지 않았다 하는 거는 그 이상이다 이런 얘기예요. 잘 보세요. no도 지금 부정인데 few도 지금 부정이에요. 그러면 더 이상은 아니었다 하면은 어느 정도는 이백 개 정도 되었다 이런 얘기야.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요건 좀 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특별히 요 fewer는 less와 어법 문제가 가능한데 지금 여기에서는 cultures라고 하는 저 복수명사 때문에 이 fewer가 쓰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하나 더, with no를 합치면 뭐가 돼요?
No.
Without.
without이 되죠? 어, with no를 합치게 되면은 without이니까 지문 변형도 살짝 쿵 나올 수 있으니 이런 것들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한 이백 개 대륙을 방문했더라. 그러면은 하나 더 말씀드리면 no fewer than을 굳이 두 단어로 바꾸게 되면 at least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꿔서 쓰라 하면 이것도 하나 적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쭉 진행이 되었어요. 어쨌든 이 홀맨의 업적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락입니다. 자, 홀맨은요, 천팔백오십칠 년에 런던에서 숨을 거두었어요. 죽었어요. 근데 이때가 언제냐 하니까 a week after finishing his autobiography를 끝나고 난 일주일 뒤랍니다. Autobiography가 뭐야?
자서전.
자서전이죠. 원래 biography가 뭐냐면 전기거든요. 유명한 인물에 대해서 제삼자가 글을 쓴 전기문인데 auto란 말은 지가 썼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autobiography는 자서전이 되죠. 그래서 홀맨의 그의 여행에 대한 어떤 narratives가 이게 책 제목입니다. 자, now 이제는 long after his death. 그래서 그가 죽은 지 얼 오랫동안에 오랜 후에 his triumph over adversity 합니다. 요거 밑줄 긋고 별표 치세요. Triumph over adversity. 무슨 뜻입니까?
역경을 이겨 넘긴 업적.
역경을 이겨낸 승리죠. 보통 triumph가 승리라고 얘기하는 건데 뭐 업적 뭐 하셔도 되긴 하겠지만은 역경 역경을 극복한 승리 또는 역경 이상의 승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오늘 이성진하고 태용은 커플입니까? 자, 둘 다 파란색이군요. Blue blue. 음, 제일고를 이미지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어쨌든 그의 역경을 대항한 어떠한 승리는 is an inspiration to all of us 합니다. 하나의 어떤 inspiration, 어떤 영감 또는 기회가 되는 거죠. 누구에게? 우리들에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he didn't let his disability stop him from taking on challenges and enjoying his life 합니다. 자, didn't let 했단 얘기니까 내버려 두지 않았다 이런 말이에요. 내버려 두지 않았다. 뭐를? 그의 disability, 장애를 멈추게끔 내버려 두진 않았다는 거죠. 누구를 뭐 하는 것으로부터? From taking on challenge 하니까 도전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그를 멈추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enjoying 하는 것으로부터도 멈추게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쉽게 말하자면 그는 그의 역경이나 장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뭐 했다는 거예요? 도전을 계속 받아들이고 삶을 계속 즐겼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잘 보시면은 didn't하고 stop이 나왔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이 개념은 continue 개념이 돼요. 아시겠죠? 김동훈 내 얘기 듣고 있나? 어. 자, 그래서 continue 개념이니까 계속해서 즐겨 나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his love for traveling to places where he had never been before helped him overcome whatever difficulties his blindness put in his way. 이 문장의 동사 어디 있게요?
헐
그렇죠. helped죠. 그럼 주어는 어디 있게?
어,
His love죠. 끊어주세요. For traveling to places where he had never been before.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그의 사랑인데 뭐에 대한 사랑? For traveling, 여행에 대한 사랑. 근데 여행인데 어느 여행? 장소에 대한 여행. 장소에 대해 여행. 장소로 가는 여행. 근데 이 장소가 어떤 장소? 그가 예전에 결코 가본 적이 없었던 그 장소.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의 사랑은 사랑인데 여행에 대한 사랑이에요. 근데 어떤 여행? 이러한 장소들에 대한 여행. 근데 어떤 장소? 그가 예전에는 가보지 못했던 그러한 장소. 내 지금 해석해 주는 거 감상하지 말고 네 입으로 나불나불거리라 했다 내 분명히. 내 시켜볼 거다 언젠가. 아시겠죠? 그래서 얘가 도왔다라는 거죠. 그를 뭐하도록? Overcome 별표.
극복하도록 도왔다는 거죠. Whatever 하는 거는 뭐뭐시든, 알겠죠? 어떤 것이든 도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이든 그의 눈 안 보이는 것이 놓았던 그의 길에. 그래서 그의 길에 그의 어떤 눈 안 보이는 거, 그의 어떤 시력 저하가 놓았었던 어떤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을 하더라 이런 얘기죠. 극복하는데 도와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 문장이 정말 중요한 문장입니다. 여기서 서술형도 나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he reminds us. 그래서 그는요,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뭐 하도록? Not to be constrained. 별표 치세요. Constrain 무슨 뜻이야? Constrain 무슨 뜻이야? 밑에 뜻 보고 찾을 생각하지 말고 뭐뭇을 제약하다. 다시 말하면 뭐뭇을 제한하다. 그러면 be 다음에 constrained가 들어갔으니까 제약을 하는 거야, 제약을 받는 거야?
받는 것.
제약 받는 거죠. 그러니까 제약받지 말라고 우리에게 상기시켜 준대요. 뭐에 의해? 우리의 limitation에 의해. 별표 치세요. Limitation과 그나마 비슷한 예를 찾으라 하면은 뭐 찾으면 되냐면은 이 adversity 요거 찾으면 돼요. 알겠죠? 역경. 그래서 우리의 한계에 의해서 제약받지 않도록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오히려 뭐 해라? We should be empowered by them 하니까 그것들에 의해서 우리는 empowered 돼야 된대요. Empower 무슨 뜻입니까?
권한을 부여하다.
권한을 부여하다죠. 그러면 ed가 들어갔고 앞에 비동사 들어갔으니까 권한을 얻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제약에 의해서 권한을 얻어야 된다 하는 건 뭐야? 그러한 어떤 역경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겨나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더라. 그 얘기를 지금 필자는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 과에 나왔던 리딩 원은 뭐냐면 단순한 기행문이에요. 그냥 단순한 기행문으로서 갔다 왔는데 내가 이런 걸 느꼈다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지금 리딩 투에서 얘기하는 거는 홀맨이라는 사람이 눈이 안 보이는 역경에도 불구하고 많은 나라들을 여행했다 하는 거는 결국 본인이 장애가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삶의 기회로 생각하고 그만큼 이겨내려고 노, 노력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얘는 오히려 삶의 교훈이란 게 되게 좀 있는 거죠. 일과에서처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교훈이 있는데 이과는 단순하게 일치불일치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은 지금 일단 이 과는 그렇게 끝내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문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reading마다 이제 문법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가지고 뭐가 어떻다, 뭐 저떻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런데 일단 조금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음, 잠시만요. 조금 우리가 살펴보면은 요 reading 투에서만 우리가 놓고 봤을 때 빨리 나와라. 어, 자, 뭐 다른 거는 얘기 안 나오고요. 어, 제일 많이 우리가 언급했던 게 아까 얘기했던 여기 뭐예요? whatever. 복합관계대명사 이거. 하나만 말씀드리면 어제 금범이 반에는 내가 얘기했지만 whatever는 뒷구조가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김금범이 얘기해봐. whatever 뒤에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불안 불완전.
불완전이죠. 뭐 때문에? what 때문에. 뒷구조 뭐 하나 빠져요. 이게 지금 뭐냐면은 얘를 제외하고 보세요. 그의 블라인드가 놓았다. 뭘 놓았다 하는 말이 지금 없거든요. 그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가장 많이 기초적으로 나오는 거 let 다음에 목적어 다음 동사원형. 이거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서 나왔지만은 뭐 too to 관련된 거, 아까 너무 뜨거워가지고 뭐 발 디딜 틈이 없었다 하는 그거 있었잖아요. 그게 세 번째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 뭐 많이 얘기할 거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디테일한 사항들은 나중에 다시 들어가서 진도를 빼도록 할게요. 잠깐만 끕니다.